예, 안녕하세요. 고지마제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네요. 저 그동안 감기 기운이 조금 있어가지고, 예, 지금도 약간 코 맹맹이 소리가 나는데, 지금, 그래가지고 방송을 녹화를 좀 못했었어요. 예, 그 부분 좀 양해 부탁드리고, 혹시라도 목이 약간 코가 맹맹거린다는 점, 예, 좀 참고해 주셔서, 예, 양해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일산의 식사동에 있는 위시티 블루밍이에요. 자, 제가 위시티를 상당히 좀 좋아하는 편이에요. 그 아파트 자체가 수도권 외곽 쪽으로 해서 가장 지금 괜찮은 지역 쪽이 지금 일산 쪽이에요. 일산 제가 하남, 의정부 쪽 이렇게 상당히 좀 좋게 보고 있는데, 일산이 상당히 여기 대단지로서 괜찮죠. 위치 자체가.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도 낙찰을 상당히 많이 받는 지역이 바로 일산 동구의 식사동의 위시티의 아파트입니다. 자, 이 아파트인데 가격이 참 좋게 나왔어요. 이게 층수도 지금 25층짜리이고, 지금 최저가가 우리가 5억 8천 정도에 나와 있습니다. 현재 이거는 평수가 39평형이에요. 39평형인데 한 5억 정도. 야, 그래도 많이 올랐어요. 예전보다는 그 시세가 많이 올랐는데, 이따가 한번 가격이나 현재 호가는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감정가는 8.4억, 좀 높게 잡혔죠. 8.4억으로 잡혔고, 최저가는 5.8억에 잡혀 있습니다. 102제곱미터짜리고요. 39평형입니다. 자, 현재 1회 유찰돼서 8월 2일 날, 좀 아직 멀었어요. 그래서 8월 2일 날 지금 5억 8천에 진행을 하는데 얼마 정도에 낙찰될지, 그리고 안전한 물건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외관 보겠습니다. 외관 멋있죠. 여기 자체가 얼마 안 돼서 한 10년 차, 12년 차 정도 되는 아파트인데, 아마 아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지금 위시티가 워낙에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런 물건들 아마 좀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자, 권리 분석 한번 해볼게요. 자, 등기부 현황 보시면 소유권이 2010년에 바로 이 부분이 분양 받으면서 소유권 이전이 되었고, 현재 우리은행에서 근저당 실행됐다가 중간에 강제 경매가 양모 씨한테, 강제 경매로 들어왔고, 현재 말소 말소 말소이기 때문에 권리 분석 문제되는 건 없다. 다 안전한 물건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임차인 현황이 있습니다. 임차인은 현재 없어요. 그리고 소유자가 채무자가 그대로 살고 있기 때문에 안전한 물건입니다. 그리고 매각물건 명세서 한번 볼게요. 자, 깨끗하죠. 임차된 내역 없고 깨끗하고 비어있고 비어있고 깨끗합니다. 자, 닫아주시고, 특이사항 없어요. 특이사항 없고, 현재 관리비는 한 6개월 정도 미납돼 있고, 한 200만원 미납인데, 4월까지가 200만원 미납이었으니까 현재 6개월분이면 한 한 30만원 조금 넘는 것 같아요. 그럼 약 지금 7월이죠. 7월이기 때문에 8월인 당시에는 한 4개월 정도 더 미납이 있을 거라고 보여져요. 그러면 한 120만원 정도 이상. 자, 약 320에서 350만원 정도의 전체적인 미납이 있을 것 같고, 거기에 대해서 공용 부분만 우리가 납부를 하면 되기 때문에 공용 부분 한 약 200만원 이상 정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대략적으로 그 부분을 계산하시고 들어가면 좋고요. 자, 네이버 매물로 한번 볼게요. 현재 호가, 현재 위시티 블루밍 5단지 맞습니다. 5단지고, 자, 39평형 요거죠. 요거 102짜리 요겁니다. 현재 7억 5천에서 8억 정도 호가 지금 되어 있고요. 비싼 거는 비싼 게 한 뭐 8억 5천 정도, 9억까지도 올라와 있는 게 있네요. 9억까지도 올라와 있는 게 있고, 현재 그 한 7억 5천 정도. 현재 이게 층수가 좋아요. 25층이기 때문에 대략적으로 고층 봤을 때 한 8억 정도의 호가를 가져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8억 정도 호가 가져가니까 제가 볼 때는 한 7억, 예, 한 그 정도 선에서 한번 낙찰 받으시려고 한번 해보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자, 7억을 다 계속 지금까지는 그 8억을 넘겼었어요. 8억 넘기는 상태에서 현재 요즘에는 지금 현재 그 매수 심리가 조금 많이 빠진 상태이기 때문에 제가 볼 땐 7억 정도를 왔다 갔다 하게 쓰시면은 이렇게 낙찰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7억이 넘는다라고 하게 되면 거의 낙찰 받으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7억이 안 넘는다라고 하게 되면 조금 힘들 것 같다, 좀 기대를 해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지금 감정가가 상대적으로 너무 높아요. 감정가가 높은데, 왜냐하면 지금 현재 제가 적정한 그 낙찰 가격으로 본다면 7억이 적정한 낙찰 가격이에요. 한 7억 1천 정도, 7억 1천, 뭐 7억 선에서가 적정한 낙찰가인데, 현재 8억 4천이라는 감정가가 좀 지지를 해주기 있기 때문에 한 1억 3천 정도는 더 싸게, 1억 3, 4천 정도 싸게 사는 걸로 보여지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심리적으로 조금 부담이 되니까 사람들이 조금씩 이것 때문에 가격을 높게 쓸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런 부분 때문에. 그래서 상당히 그 부분이 좀 문제가 되는 부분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 위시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위시티뿐만 아니라 일산에 위시티와 위브더제니스도 지금 계속 경매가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냥 거의 한 매달 매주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이게 왜 이렇게 나오는지에 대해서 사람들이 많이 궁금해 하실 거예요. 그 부분은 한번 제가 나중에 한번 따로 설명을 드릴게요. 이거에 관해서는 예전에는 그 애프터리빙제라고 해서 살아보고 나서 분양 대금을 내는, 위시티가 탄현에 있는 그 일산 위브더제니스도 마찬가지고요. 살아보고 나서 그 분양 대금을 내는, 3년 동안 살아내고 3년 후에 돈을 내는, 약간 후에 돈을 내는 약간 그런 게 있었어요. 그리고 오히려 살면서 200만 원씩을 받아요. 살면 월 200만 원씩을 주니까 누구나 집을 살 수 있었던 그런 시기였었어요. 2014, 15, 16년도에 이게 미분양되다 보니까. 왜냐면 건설사에서는 그냥 빨리 빨리 팔아서 넘겨야 되니까. 그래서 그런 문제가 있어가지고 현재 그런 문제점들이 지금에서야 툭툭 계속 터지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현재 뭐 크게 이상은 없어. 크게 이상 없고 다 안전한 물건이니까 여러분들 이 물건 마음에 드신다라고 하게 되면은 한번 보시면 그 가격 결정 잘 하시고 들어가시면 좋을 것 같고, 현재 여기 위시티 블루밍 5단지죠. 5단지. 예, 위시티가 지금 자이와 블루밍으로 지금 되어 있는데, 자이가 약 한 7,000세대 조금 안 될 거예요. 7,000세대 조금 안 되고, 블루밍 자체가 한 2,000, 아니, 3,000세대 안 돼요. 3,000세대 안 되고 한 2,000세대에서 2,500세대 정도 사이 되니까 한 전체 다 합치면은 한 10,000세대 가까이, 예, 되는, 10,000세대는 안 되지만, 예, 10,000세대 가까이 되는 그런 규모의, 예, 단지입니다. 그래서 여기 쪽에 이제 트램이 들어간다고 해요. 예, 식사역부터 이제 트램이 쭉 이제 이어진다라고 하니까, 그렇게 된다라고 하게 되면은 좀 이제 좀 기대해 볼 만 하겠죠. 예, 이제, 예, 기대해 볼 만 하니까 한번 이 트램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그 부분을 좀 주의 깊게 봐두면 될 것 같고, 향후에는 뭐 집가 상승 여지도 많이 있으니까 그 부분 감안해서 한번 입찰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그 일산 위시티, 예, 소개해 드렸고요. 관심 있으신 분들 한번 입찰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